안녕하십니까, 망치입니다. 오늘이 5월 29일 일요일인가요? 야, 여기 아실 거예요. 제가 예초기 잡을 한번 했던 곳인데 풀들이 <laughs> 벌써 이만큼이에요. 예, 벌써 이만큼 옵니다. 이만큼. 예, 허리로 오고 있어요. <laughs> 야, 이 풀이라는 게 참 대단하죠. 오늘 오전에 일이 없어가지고 제가 저희 밭에 저 동생이랑 제초제를 10통 찼어요. 쳤는데 11통 쳤구나. 아, 12통. 12통을 쳤는데, 야, 날이 더워가지고 이제 뜨거워서 못 치겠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좀 쉬다가 밥 먹고 쉬다가 지금 한 2시쯤 됐는데 너무 더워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가 안 온 지가 좀 돼서 한번 와봤거든요. 근데 야, 풀들이 이렇게 많이 자랄 줄 몰랐네요. 확실히 풀들은 무섭습니다. 예, 관리 조금만 안 하면, 아, 여기는 벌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뭐야, 이거 벌 지금 들어왔는데. 예. <laughs> 여기 안 온 지 오래됐는데 벌 들어왔네요. 감사합니다. 예, 이거 벌 들어온 거 맞아요. <laughs> 손주벌 들어왔네요, 결국은. 그죠? 예. 오호. 야, 여기 제가 열흘, 저번에 제가 영상 언제 찍었네요, 여기. 기억도 안 나네요. 좀 오래됐어요. 아, 들어왔네요. 감사합니다. 12호네. <laughs> 야, 참나. 확실히 자리가 괜찮은 자리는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커요. 아유, 잘 들어가네. 생각보다 내경이 큰 통이거든요. 60 정도에 내경이 아마 20 한 7, 8 될 거예요. 그리고 대강군 아니면 거의 못 들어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은 들어왔네요. 언제 들어온지 모르겠는데 잘 들어왔습니다. 저는 여기보다, 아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야, 저 벌 양 좀 잠시만요. 여기도 한번 볼게요. 원래는 저는 저기보다 요 자리를 더 좋아하거든요. 요 자리가 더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는 뭐 원래 그냥 임의적으로 하나 갖다 놓은 거고, 예, 제가 생각하기엔 여기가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벌 안 들어왔네요. 예, 벌 안 들어와요. 예.
이 아래 뭐 아래 지금 개미 있죠? 예, 그런 것만 집을 졌어요. 이거는 여기 없습니다. 저쪽 가서 다시 한번. 예, 자리는 저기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작년에 저기에 엄청나게, 예, 저 왔다 갔다 하던 자리잖아요. 근데 끝내 안 들어왔던데. 야, 요건 들어온 지는, 누가 보면 자리 버린 줄 알겠어요. 지금 들어가거든요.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보니까. 예. 아, 벌들 날라 들어가요. 예. 벌들 날라 들어갑니다. 근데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휴. 아, 그래도 12호가 들어오네요. 저는 올해 11호가 끝일 줄 알았는데 12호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또 이렇게 12호 벌통을 또 인사드릴지 모르겠네. 지금 가려는 곳이 한 군데 더 있긴 있는데 거기도 잘하면 들어왔을 거예요. 거기에 5통이 있는데, 예. 근데 이게 들어온 지는 되게 오래 같질 않은데, 예, 잘 날아 들어가죠. 예, 화분은 아직까지 화분은 못 봅니다. 총알같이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건 있어요. 한 마리씩. 예, 자리 익히는 것도 그냥 그런 것 같고. 아, 자, 제가 사실은 이 맛에 모든 토종벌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벌 하시는 분들, 산벌, 뭐 아니면 설통 놓으시는 분들, 이 맛에 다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 또한 이 맛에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아요. 한 통, 첫 통 들어올 때나 12통까지 들어올 때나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가을에 꿀을 딸지 안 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못 딸 것 같아요. 지금 오늘이 6월 29일이라 아마 저기 못 딸 것 같습니다. 요 며칠 전에 제가 여기서 한 80m 그 근처에서 카메라가 아니라 저기 망원경으로 쳐다봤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저녁이라 그래서인지 벌이 안 보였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벌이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예, 그래갖고 저번처럼 이거 뭐 뚜껑을 또 열어볼 수가 없어요. 또 떨길까봐. 아, 자, 다음 영상으로 또 가겠습니다. 여기 근처고요. 멀지 않은 곳이니까 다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래봐야 100m지. 근데 산에 100m니까 조금 빡세요, 여기가. 여기도 난코스라 평범한 산은 아닙니다. 한 60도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야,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3시간 넘었어요. 다니지 마세요. <laughs> 제가 오늘 괜히 나왔습니다. 집에서 좀 더 쉴걸. 그래도 오늘 벌 하나를 보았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가지고 마지막 여기도 올라올 수 있었는데, 아휴, 아휴, 이건 자리는 내가 봤을 때 좋은데 그늘 딱 지고요. 해도 들어가지만 그늘 지고 좋습니다. 앞에 이렇게 튀었다고요. 예. 근데 올해는 여기 입질 없습니다. 자, 청소는 나중에 하고, 여기 이제 올라오면 다음 주에 올라오나요? 거의 이제 끝나지 않을까요? 작년에도 제가 7월 초까지, 6월 말 7월 초까지만 올라오고 말았답니다. 에이, 꽝 하나도 안 보이네요. 나름 꿀도 발라주고 했는데 자, 없습니다. 예. 자리벌 또한 없습니다. 자, 다 꽝. 자, 꽝. 아쉽습니다. 얼마 전에 여기가 자리벌이 또 보였었어요. 두 통 들어온 자리잖아요. 아마 여기다가 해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리. 근데 너무 가까우니까 제가 하질 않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통 받았던 곳 저 멀리 여기서 한 8km, 10km 가야 되는데 거기 가서 얼마 전에 자리벌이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했잖아요. 또 해갖고 고기 한번 보고, 아이고 아이고, 고기 한번 보고, 그리고 오늘의 벌 보러 다니는 거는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힘드네요. 감사합니다.